서대구 KTX역사 정문 앞 대도로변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입지 1등 건물이 준공되었습니다. 바로 상은빌딩입니다. 6층 건물의 채광이 좋은 통유리 인테리어로 세련미와 개방감이 돋보입니다. 소재지는 서구 이현동 42-68번지 1종 근린 준공업지역으로 소매점과 체육시설 및 의원으로 준공되어 있습니다. 대지 301평에 지하 1층 지상 6층으로 되어 있고 바닥면적 231평의 연면적은 1430평입니다. 지하 주차장은 약 50대 정도 주차 가능하며 기계식으로 36대가 주차할 수 있습니다. 주차관리인이 상주 예정입니다. 승강기는 7인승과 21인승 2대 있습니다. 건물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내부는 견고한 느낌의 깔끔하네요. 1층입니다. 임대 대상은 총 209평에 163평과 46평으로 분할도 가능합니다. 추천 업종은 은행, 병원, 대형 커피숍 및 프랜차이즈, 통신 판매점을 추천드립니다. 2층입니다. 임대 대상은 총 250평에 170평과 80평 분할도 가능합니다. 추천 업종은 은행, 병원, 대형 커피숍 및 고급 식당도 좋을 것 같습니다. 3층입니다. 3층과 4층에는 골프존 16개 룸으로 스크린 골프가 확정되어 8월 11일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5층 167평 연습장도 겸하고 있으니 많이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. 5층 임대는 85평이며 추천 업종은 피부과, 치과 및 각종 사무실을 추천합니다. 6층 임대는 87평이며 추천 업종은 세무사, 법무사, 건축사 등이 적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서대구 KTX역사 정문 바로 앞입니다. 본 건물은 임대건으로 대구에서 가장 차량 이동이 많은 곳 중 한 곳으로 광고 효과가 굉장히 우수하며 인근 대형 호재로 인해 유동인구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기에 본 임대 물건 컨디션은 별 5개로 보시면 됩니다. 서대구 KTX역사 맞은편 횡단보도 앞 상은빌딩, 은행, 병원, 관공서, 프랜차이즈 업종이 딱인 곳입니다. 주변 호재, 인구 유입, 상권의 삼박자가 확실한 곳이며 임대 상세 문의는 편하게 연락주세요.